금주의 토라포션은 바예라입니다. 창세기 18장 1절에서 22장 24절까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 소돔의 멸망, 이삭의 출생, 그리고 아브라함의 시험에 관한 내용을 다룹니다. 표준 새번역 성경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바예라 4일차 이삭의 출생과 언약의 기쁨에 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토라의 말씀은 창세기 21장 1절에서 21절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은 약속의 아들 이삭의 출생과 이로 인해 발생한 하갈과 이스마엘의 추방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언약 성취와 인간적인 시도와 하나님의 약속의 구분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나님의 언약 성취의 정확성과 신실하심을 보여주는 동시에 약속의 계보와 인간적 방법의 계보를 명확히 분리함으로써 구원의 주권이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강조하는 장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아이의 이름을 이삭, 히브리어로 이츠하크, 웃음이라는 뜻으로 지었습니다. 이는 아브라함과 사라의 불신앙적인 웃음이 이제 기쁨과 경이로움의 웃음으로 변했음을 상징합니다. 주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다. 사라에게 약속하신 것을 주께서 그대로 이루시니 사라가 임신하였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로 그때가 되니 사라와 늙은 아브라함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났다. 아브라함은 사라가 낳아준 아들에게 이삭이라는 이름을 지어주었다. 이삭이 태어난 지 여드레 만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분부하신 대로 그 아기에게 할례를 베풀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보았을 때에 그의 나이는 100살이었다. 사라가 혼자서 말하였다. 하나님이 나에게 웃음을 주셨구나. 나와 같은 늙은이가 아들을 낳았다고 하면 듣는 사람마다 나처럼 웃지 않을 수 없겠지. 그는 말을 계속하였다. 사라가 자식들에게 젖을 물리게 될 것이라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할 엄두를 내었으랴? 그러나 내가 지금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아주지 않았는가? 아기가 자라서 젖을 떼게 되었다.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벌였다. 그런데 사라가 보니 이집트 여인 하갈과 아브라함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이 이삭을 놀리고 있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다. 저 여종과 그 아들을 내보내십시오. 저 여종의 아들은 나의 아들 이삭과 유산을 나누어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 아들도 자기 아들이므로 이 일로 마음이 몹시 괴로웠다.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들과 그 어머니인 여종의 일로 너무 걱정하지 말아라. 이삭에게서 태어나는 사람이 너의 씨가 될 것이니 사라가 너에게 말한 대로 다 들어주어라. 그러나 여종에게서 난 아들도 너의 씨니 그 아들은 그 아들대로 내가 한 민족이 되게 하겠다. 다음날 아침에 일찍 아브라함은 먹을거리 얼마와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에게 주었다. 그는 먹을거리와 마실 물을 하갈의 어깨에 메워주고서 그를 아이와 함께 내보냈다. 하갈은 길을 나서서 브엘세바 빈들에서 정처 없이 헤매고 다녔다. 가죽 부대에 담아온 물이 다 떨어지니 하갈은 아이를 덤불 아래에 뉘어놓고서 아이가 죽어가는 꼴을 차마 볼 수가 없구나 하면서 화살 한바탕 거리만큼 떨어져서 주저앉았다. 그 여인은 아이 쪽을 바라보고 앉아서 소리를 내어 울었다. 하나님이 그 아이가 우는 소리를 들으셨다. 하늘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하갈을 부르며 말하였다. 하갈아, 어찌 된 일이냐? 무서워하지 말아라. 아이가 저기에 누워서 우는 저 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 아이를 안아 일으키고 달래어라. 내가 저 아이에게서 큰 민족이 나오게 하겠다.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시니 하갈이 샘을 발견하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담아다가 애에게 먹였다. 그 아이가 자라는 동안에 하나님이 그 아이와 늘 함께 계시면서 돌보셨다. 그는 광야에 살면서 활을 쏘는 사람이 되었다. 그가 바란 광야에서 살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에게 이집트 땅에 사는 여인을 데려가서 아내로 삼게 하였다. 다음은 토라와 연결된 하프타라 선지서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이삭의 탄생처럼 한나가 아들을 낳은 후 기쁨의 기도를 합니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을 찬양합니다. 한나가 기도로 아뢰었다. 주께서 나의 마음에 기쁨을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얼굴을 들 수 있습니다. 원수들 앞에서도 자랑스럽습니다. 주께서 나를 구하셨으므로 내 기쁨이 큽니다. 주님과 같으신 분은 없습니다. 주님처럼 거룩하신 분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은 없습니다. 너희는 교만한 말을 늘어놓지 말아라. 오만한 말을 입 밖에 내지 말아라. 참으로 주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며 사람이 하는 일을 저울에 달아보시는 분이시다. 용사들의 활은 꺾이나 약한 사람들은 강해진다. 한때 넉넉하게 살던 자들은 먹고 살려고 품을 팔지만 굶주리던 자들은 다시 굶주리지 않는다. 자식을 못 낳던 여인은 일곱이나 낳지만 아들을 많이 둔 여인은 홀로 남는다. 주님은 사람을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로 내려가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다시 돌아오기도 하신다. 주님은 사람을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유하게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신다. 가난한 사람을 티끌에서 일으키시며 궁핍한 사람을 거름더미에서 들어올리셔서 귀한 이들과 한자리에 앉게 하시며 영광스러운 자리를 차지하게 하신다. 이 세상을 떠받치고 있는 기초는 모두 주님의 것이다.
그분이 땅덩어리를 기초 위에 올려놓으셨다. 주께서는 성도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시며 악인들을 어둠 속에서 멸망시키신다. 사람이 힘으로 이길 수가 없다. 주께 맞서는 자들은 산산이 깨어질 것이다. 하늘에서 벼락으로 그들을 치실 것이다. 주께서 땅끝까지 심판하시고 세우신 왕에게 힘을 주시며 기름 부어 세우신 왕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이다. 엘가나는 라마에 있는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으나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곁에 있으면서 주를 섬기는 사람이 되었다. 다음은 토라와 연결된 브리타다시아 신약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본문에서는 사라의 아들 이삭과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을 대조하며 우리는 새 언약 아래 있는 자유로운 약속의 자녀로서 살아야 함을 확증합니다. 율법 아래 있기를 바라는 여러분, 내게 말해보십시오. 여러분은 율법이 말하는 것을 듣지 못합니까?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하나는 여종에게서 태어나고 하나는 종이 아닌 본처에게서 태어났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종에게서 난 아들은 육신을 따라 태어나고 본처에게서 난 아들은 약속을 따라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비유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 두 여자는 두 가지 언약을 가리킵니다. 하나는 시내산에서 나와서 종이 될 사람을 낳은 하갈입니다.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을 뜻하는데 지금의 예루살렘에 해당합니다. 지금의 예루살렘은 그 주민과 함께 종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은 종이 아닌 여자이며 우리의 어머니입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자여 즐거워하여라. 해산의 고통을 모르는 여자여 소리를 높여서 외쳐라. 홀로 사는 여자의 자녀가 남편을 둔 여자의 자녀보다 더 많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들입니다. 그러나 그때의 육신을 따라 난 사람이 성령을 따라 난 사람을 박해한 것과 같이 지금도 그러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아라. 여종의 아들은 절대로 종이 아닌 본처의 아들과 함께 유업을 받지 못할 것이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라 자유한 여자의 자녀입니다. 오늘 토라의 말씀에서 이삭의 출생은 하나님의 약속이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이루어진 기쁨의 사건이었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만이 생명과 구원의 유일한 근거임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기쁨 뒤에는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보내야 하는 아픔도 따랐는데 이는 육신의 노력으로 얻으려 했던 것이 결국 약속과 함께 거할 수 없음을 상징합니다. 우리는 한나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갈라디아서의 권면처럼 육신의 방법을 단호히 끊어내고 오직 약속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자유로운 자녀로서 살아야 합니다.
함께 오늘 하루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약속의 하나님, 저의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이삭의 기쁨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제가 주님의 약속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굳게 붙잡게 하시고 육신의 연약함과 조급함으로 만들어낸 하갈과 같은 인위적인 해결책들을 단호히 정리하게 하소서. 오직 주님의 능력과 주권만을 신뢰하며 약속을 따라 자유롭게 행진하는 믿음의 순례자가 되게 하소서. 예슈아 하마샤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